오늘 아침 7시 MBC 뉴스에서 아나운서가 이찬원을 찬양하고 이찬원의 신곡을 소개하는 동영상을 공개하는데 20분을 할애했습니다. 가수 이찬원이 2022 지니뮤직 어워드 시상식에서 3관왕을 차지하며 올해 최고의 가수로 등극했습니다. 8일 인천 남동 체육관에서 개최된 2022 지니뮤직 어워드에서 이찬원은 올해의 음원대상 남자 솔로 가수상 지니인기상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이찬원이 대기업 매출에 미치는 영향도 적지 않습니다. CJ ENM은 이찬원의 21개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데 이어 엄청난 수익을 올렸습니다. CJ ENM은 3분기 매출 1조 1785억 원, 영업이익 255억 원을 기록했다고 810시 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티빙의 경쟁력 확대와 콘텐츠 판매 성장으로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7.4% 증가했습니다. 지난 8월 14일 티빙에서 생중계된 콘서트는 시청률 96%를 달성했습니다. 이는 이찬원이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신산업에서 거둔 가장 높은 성과입니다. MBC 박경추 아나운서도 이찬원이 연예계에서 6년밖에 활동하지 않았음에도 이룬 성과에 경의를 표합니다. 이찬원이 다음 달 부산과 서울 앙코르 콘서트 개최를 앞두고 신곡 폴라로이드 뮤직비디오의 맛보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찬원이 팬들에게 추천하는 곡의 수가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찬원의 노래 퀄리티는 팬들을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지금까지 이찬원의 앨범 수록곡은 모두 온라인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습니다. 이찬원의 신곡 판매량에서 다운로드 수율은 천정부지로 치솟았습니다. 이찬원은 음악 활동 중 두 편의 대형 영화 OST 두 곡을 발표해 리스너 커뮤니티에서 좋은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찬원은 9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2022 마마 시상식에서 한국의 다음 아티스트로 무대에 오른다. 이번 마마 시상식은 이찬원이 해외 팬들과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떠오르는 태양의 나라 이찬원의 색다른 활약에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뉴스레터를 팔로우하여 이찬원에 대한 최신 소식을 업데이트하세요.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